예, 여러분들 지금 이 물이 흘러서 이렇게 폭포가 되고 있잖아요. 폭포가. 이 폭포가 되는 이 물이 항상 이 똑같은 물이 이 폭포를 만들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한순간도 동일한 물로 이 폭포가 만들어지는 적은 없어요, 여러분들. 예, 분명히 이 폭포는 존재해요. 그런데 단 한순간도 동일한 물로 이 폭포가 만들어지고 있지는 않아요. 그걸 연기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걸. 예. 그래서 폭포는 존재하는데 동일한 폭포는 존재하지 않다라는 것. 이것을 이제 우리가 연기로 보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변하지 않는 나가, 고정된 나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단 한순간도 변하지 않는 고정된 내가 있어 본 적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수없는 전생으로부터 지금까지 항상 변화하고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변화하는 내가 존재함으로 무아라고 했던 거예요. 근데 변하는 존재로서의 나는 있어요. 그 변하는 존재가 또 윤회를 하는 것이지요. 고정된 내가 윤회를 하는 게 아니고, 예, 끊임없이 변화하는 상태, 변화해가는 연기 윤회, 예, 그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물이 흐르는 것을 연기의 어떤 흐름을 볼 수 있는, 엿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어떤 매체로서, 예, 사유해 볼 만한 것이죠. 그래서 이 폭포는 존재하나 동일한 물로서 폭포는 존재하지 않듯이 우리도 동일한 나라는 존재가 지속되는 것은 없다. 항상 연기적으로 변화하는, 내가 흐르고 있는 것이죠. 나라는 존재가. 예. 그거를 좀, 예, 여기 보니까 생각이 나서 말씀드려보네요. 이 내용은 우리는 항상 변하고 있어요. 고정된 나는 없어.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는 동일한 나가 아니에요. 항상 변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괴로움도 고통도 슬픔도 외로움도 우울함도 두려움도 실은 영원한 것이 없어요. 예, 항상 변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기쁨도 행복도 즐거움도 전부 또 변해서 영원한 것은 없죠. 그래서 그 영원한 것이 없는 속에서 사람들은 고정된 어떤 상태가 계속 유지될 거라고 착각하고 사니까 괴로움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집착을 하고.